엄마와 저는 인라인 스케이트를 사러 어느 가게에 왔어요. 엄마가 그동안 밀린 학습지를 다 풀면 제가 원하는 것을 사주기로 하셨거든요. <laughs> 그래서 전 인라인 스케이트를 사달라고 했지요. 그런데 여긴 조금 특이한 가게네요. 엄마, 여긴 어디예요? 백화점도 아닌데 여러 가지 물건이 있네요.
여긴 나눔 가게란다.
나눔 가게요? 그게 무슨 가게인데요?
다른 사람이 쓰던 물건을 손질해서 다시 파는 가게야.
그럼 제가 사려고 하는 인라인 스케이트도 누가 신다 버린 거잖아요. 저는 싫어요. 새 거 사주세요.
안녕하세요, 꼬마 손님.
안녕하세요.
여기는 나눔 가게예요. 이곳은 집에서 사용하지 않는 물건을 기증받아서 깨끗이 손질하여 물건이 필요한 손님들에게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는 곳이죠.
치, 그럼 이 가게는 돈을 많이 벌겠네요?
<laughs> 판매할 물건을 기증받은 만큼 여기에서 나온 수익금은 전액 어려운 이웃을 위해 쓰여요.
그래서 나눔 가게지. 엄마는 네가 입을 만한 옷이 있나 한번 보고 올게.
그럼 보시고 계세요. 전 꼬마 손님과 이야기를 좀.
어쨌든 전 이 가게 싫어요. 다른 사람이 썼던 물건을 어떻게 써요? 헛물건이잖아요.
저기, 우리가 사용하는 물건은 많은 사람의 노력과 소중한 에너지로 만들어진 것이에요. 이러한 물건들이 한 번 썼다고 해서 쓰레기가 돼버리면 세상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그야 물론 쓰레기 세상이 되겠죠 뭐.
맞아요. 이곳은 나에게는 필요하지 않지만 다른 사람에게는 쓸모있을 물건들이 다시 쓰일 수 있게 해주는 일을 해요. 마치 인라인 스케이트의 새 주인을 찾게 해주는 것처럼 말이에요.
인라인 스케이트요?
그래요. 작아서 못 신게 된 인라인 스케이트는 여기서 다시 새 주인을 만나 동네를 돌아다닐 수 있어요.
그럼 나눔 가게를 이용하면 어떤 점이 좋아요?
물건의 새 주인을 찾아주어 쓰레기를 줄일 수 있고요. 어려운 이웃도 도울 수 있어요.
그래서 나눔 가게라고 하는 것이군요. 엄마, 이 인라인 스케이트 정말 잘 샀어요. 내 발에 꼭 맞고 더구나 어려운 이웃을 도울 수 있다고 하니 괜히 기분까지 좋은걸요?
우리 아들이 이렇게 좋아하니까 엄마도 기분이 좋은걸?
엄마, 물건을 버리지 않고 이렇게 재활용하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어요?
글쎄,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긴 하지. 평소에 사용하지 않는 물건을 친구들과 교환하는 것도 훌륭한 재활용이지.
아, 저희 반에서도 얼마 안 있으면 알뜰 시장이 열리는데 미리미리 안 쓰는 물건들을 챙겨놔야겠어요.
또 키가 커져 못 입게 된 옷은 의류 수거함에 넣거나 깨끗이 세탁해서 나눔 가게에 기증을 하면 되지. 그리고 다 마시고 난 뒤 남은 페트병도 버리지 않고 모으면 멋진 작품을 만들 수 있지?
페트병도요?
응, 별로 어렵지 않게 멋진 화분을 만들 수 있는걸.
우와, 페트병도 재활용하고 예쁜 꽃도 키우고 정말 좋네요.
<laughs> 이 밖에도 타이어를 가지고 이렇게 훌륭한 화분도 만들 수 있는걸.
우와, 정말 이렇게 재활용을 하면 버릴 게 하나도 없을 것 같아요. 엄마, 또 다른 방법으로 재활용할 수 있는 것에는 무엇 무엇이 있는지 알려주세요.
아이고, 우리 아들이 재활용 박사가 되고 싶은 모양이구나. 그럼 집에 가서 엄마랑 같이 찾아볼까?
우리는 안 쓰거나 못 쓰게 되어버린 물건을 쓰레기라고 해요. 하지만 안 쓰는 물건을 다른 사람이 쓰게 해주고 못 쓰게 된 물건은 고치거나 형태를 바꾸어 재활용한다면 쓰레기를 줄여 환경을 지킬 수 있어요. 어때요? 환경을 지키는 일이 어렵지 않겠죠?